국민권익위원회가 지난 구일 이천이십 년 공공기관 청렴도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전국 평균은 소폭 오른 가운데 가장 낮은 등급을 받은 시군청이 경상북도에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성철 기자입니다.
국민권익위가 해마다 발표하는 공공기관 종합청렴도는 설문조사 결과에 부패사건 발생 현황 등을 반영해 최고 일 등급에서 최하 오 등급까지 매깁니다. 민원인에게 공무원의 직무 태만, 금품 요구 경험 등을 물어 외부 청렴도를 조사하고 내부 공직자에겐 조직 문화와 업무 지시 공정성 등을 평가시켜 내부 청렴도를 도출합니다. 올해 경상북도 지방자치단체들의 성적표는 어떨까? 먼저 경북도청의 종합청렴도는 지난해보다 두 등급 올라 최상위권인 이 등급으로 나타났습니다. 고령성주 칠곡군도 지난해 수준을 유지하거나 한 단계 올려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최하위인 종합청렴도 오 등급을 기록한 곳도 많았습니다. 전국 이백이십육 개 기초단체 중 오 등급을 받은 건 열네 곳뿐인데 이 중에서 네 곳이 경북에 있는 시군청입니다. 구미시는 지난해 종합청렴도 삼 등급을 받으며 삼 년 연속 최하위라는 오명을 벗었지만 올해 또다시 오 등급을 받았습니다. 구미시 감사담당관실은 민원인 평가가 크게 나빠진 것과 부패 사건이 한 건 발생한 점을 주 요인으로 풀이했습니다. 김천시는 지난해보다 한 등급 떨어진 오 등급을 받았습니다. 김천시 청렴감사실도 직원 징계로 인한 감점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군위군 역시 종합청렴도 오 등급을 기록했는데 내외부 청렴도 모두 최하 등급을 받았습니다. 상주시의 경우 민원인 평가에서 가장 낮은 등급을 받아 종합청렴도에서 사 등급을 기록했습니다. 최하 등급을 받은 기초단체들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천시는 십 일 긴급대책회의에서 부서장들을 모아 낮게 평가된 항목들을 분석하고 개선책을 논의했습니다. 구미시와 군위군도 조만간 부서장들을 소집해 대책회의를 가질 예정입니다. HCN 뉴스 신성철입니다.